어, 이 강경성결교회는 예, 역사적으로 아주 훌륭한 목회자들이 많이 배출이 됐습니다. 특히 그 역사 가운데 함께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죠. 그래서 예, 존 토마스 선교사님 뿐이 아니라 예, 이 육십육 명 순교했던 교회를 세웠던 우리 이태성 목사님, 그리고 오영필 목사님, 또 여러 목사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의 이야기를 이 시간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헌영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곳에 부임을 하게 되셨고요. 이분의 자제분들도 아주 훌륭하셔서 예, 서울에서 서울 제일성결교회 우리 이신봉 목사님, 또 신길성결교회, 우리 교단에서 가장 큰 교회 중에 한 군데죠. 거기에 이신웅 목사님이 각각 이 강경 땅에서 태어나시고 어린 시절을 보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헌영 목사님이 이 교회에 계시는 동안에 가장 극심했었던 일제 말기, 그리고 육이오 때를 함께 이곳에서 경험하게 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이 교회에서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우리가 그 이야기를 나눈다면은 천구백사십일 년 이곳에 부임하시고 일제 말기였죠. 그 당시에는 어땠습니까? 예, 그 당시에는 예, 일본 순사들이 총과 칼을 가지고 다녔어요. 왜 그렇죠? 그것은 사람을 죽여도 된다. 즉 살인 면허가 떨어졌습니다. 자기네들이 위기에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들은 궁, 어, 궁여지책으로 예, 사람을 죽여도 되는 살인 면허를 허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는 시기 중에 이제 우리 교단 안에서는요, 한 가지의 흐름이 흘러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하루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본 순사들 몇 명이 교회를 향해서 걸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교회를 향해서 걸어오던 이 일본 순사들이 목사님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을 하죠. 어? 이 선생, 예수 선생 다시 온다고 하지 않았소? 어? 맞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그럼 우리 천황폐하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자 목사님이 단호하게 그 앞에서 얘기를 합니다. 천황도 사람이니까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지옥 갑니다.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했더니 이 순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나가라! 하면서 이 목사님을 막 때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순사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이 정직한 바보 같으니라고.
무슨 말이에요? 그 순간을 모면하면 되지 않느냐. 어? 우리도 그 내용을 알고 있는데 왜 바보같이 그 얘기를 해서 내가 너를 때리게 만드냐. 이 바보야. 이 정직한 바보야. 어? 조금 거짓말 해도 되잖아. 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우리 이 강경성결교회 옛날 예배당은요, 사십삼 년 유월에 이 교회가 폐쇄가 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요, 거세지면서 우리 교단의 한 흐름이 되었고, 사십삼 년 시월에는 교단 폐쇄로 가게 되고요. 병촌성결교회는 사십삼 년 십이월에 폐쇄가 됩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질문합니다. 정직한 바보가 되더라도 신앙의 정절을 지키면서 끝까지 하나님 최고, 진리 위주로 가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우리 이헌영 목사님은요, 설령 내가 몰매를 맞는다 할지라도, 이 교회가 폐쇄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는 그 누구도 세상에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교회가 폐쇄됐지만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해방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육이오가 터지게 됩니다. 육이오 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육이오가 터지자마자 생각해 보세요. 이 강경이 번화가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피난가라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사이렌이 엥 하면서 울리기 시작하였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 다 피난가라 라고 했고, 실제로 교회들도 문을 닫고 피난 간 분들이 많이 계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이 강경성결교회는 어떻게 했냐? 이 이헌영 목사님은요, 이곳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배를 드렸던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성도 중에 한 분이 목사님한테 막 찾아와서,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우리 어? 친척이 지금 죽게 생겼는데 가서 예배 좀 드려주세요. 그렇잖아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장례가 터지면은 목사님들이 가장 먼저 가서 위로하고 조문하는 것이 맞습니다. 목사님도 당연히 그렇게 알고, 예, 그, 어, 그 조문을 하기 위해서, 위로하기 위해서 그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연산에 있는 그 위치까지 목사님이 가시게 됐는데 그 자리에 갔더니 어, 뭐예요? 이게 잔치, 이게 상가집이 아닌 거예요. 음식이 잔뜩 차려지면서 목사님 음식 드시고 힘내시고 목회 열심히 하셔야죠 라고 합니다. 무슨 일이냐 라고 물었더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은 오늘 인민군들이 내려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싹 다 잡아가기로 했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목사님은 단호하게 그것을 끊고 그 자리에서 연산에서 도착하자마자 쉬지 않고 다시 강경으로 돌아오시게 됐고요. 이 교회를 지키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배 드리는데 놀라운 사건이 펼쳐지게 됩니다. 인민군들이 조금 있으니까 위에서 왁자지껄 하면서 내려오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밖에서 군관이 외칩니다. 싹 다 잡아 끌어내라오!
인민군들이 막 쿵쾅쿵쾅쿵쾅 하면서 막 교회를 들어옵니다. 이 교회 와서 보시면 알지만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밖에서 봐도 다 보입니다. 근데 한참을 여기를 두리번거리던 이 인민군들이 나가서 군관한테 보고를 합니다. 군관 동무, 에메나 이 새끼들 한 놈도 보이질 않습니다. 싹 다 도망간 것 같습니다. 이상하죠? 분명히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군관이 밖에서 이 예배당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기합니다. 그래? 날래 가자! 그러면서 교회를 건너서 다른 곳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이 강경성결교회에서는요, 그 이야기를 보면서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하나님이 악인의 눈을 가려주셨다는 것이죠. 예배를 끝까지 지켰습니다. 목숨 걸고 예배를 지켰습니다. 이곳에 오면서 저는 저 문턱을 볼 때마다 저 문턱이 선교의 문, 순교의 문턱 같아요. 왜냐하면 저기를 넘어오면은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육이오 당시에 놀라운 것은요, 교회 바로 옆이 인민군 보위국 건물이었습니다. 인민군들 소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교회를 들어올 때 성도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러나 예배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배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인민군들이 온다 할지라도, 나를 잡아가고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병촌교회 사람들 죽었고 저기도 죽었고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포기 못합니다. 나는 예배를 포기 못합니다. 끝까지 이 자리에 왔고요. 그리고 목숨 걸고 예배를 드렸던 성도들을요, 하나님은 목숨 걸고 지켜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예, 인천 상륙작전이 펼쳐지게 되죠. 여기서 또 하나의 놀라운 사건이 펼쳐지게 돼요. 무엇이냐면 이제 인천 상륙작전이 펼쳐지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유엔군들이 폭격을 시작했어요. 폭격을 하면 보통 어디를 폭격하죠? 군사 요충지. 그렇죠? 그래서 이 교회 바로 옆에 인민군 소굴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소굴을 향해서 비행기가 슈 하면서 날아갑니다. 그러다가 폭탄이 슈 하면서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폭탄이 떨어지는데 그 당시에는 명중률이 좀 떨어졌나 봐요. 인민군 보위국 건물을 향해서 폭탄이 슉 내려오다가 그 폭탄이 예, 이 교회 저쪽을 향해서 떨어져서 어디를 떨어졌냐면 바로 여기 네모칸이 쳐져 있는 요 자리에 폭탄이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과연 어땠을까요? 폭탄이 떨어졌는데 놀라운 것은 폭탄이 터지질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불발탄이라는 말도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 이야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중에 어떤 말은요, 예, 이곳에 예전에 독립군들 군량미를 숨겨놨다라는 하나의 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곳을 한번 이렇게 제가 살짝 이렇게 들어서 봤습니다. 그런데 이 옥녀봉이 전부 다 바위인데 여기에만 모래가 있어요. 폭탄이 떨어진 자리에만 모래가 있고 또 쌀이 있었다는 말이 있고, 어쨌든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걸 선택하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이 교회를 폭탄이 떨어진다 할지라도 불발탄으로 만들었고요. 아니, 불발할 수밖에 없는 조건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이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예배 우선, 예배에 목숨 거는 것, 이것이 바로 순교의 영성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지 이 강경성결교회 예배 중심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목숨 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시청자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장은정 사모이고요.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모두 행복하셨나요? 지난 영상을 통해 우리 교단의 지역에 대한 자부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육이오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특히 순교의 영성이 더욱 값지게 느껴지는데요. 지금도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힘든데 그때는 어떠했을지, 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문제 나갑니다. 강경성결교회는 옛 예배당에서 육이오 때 얼마나 예배를 드리지 못했을까요? 이번에는 보기가 있어요. 네, 제가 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예 못 드렸다. 이 번, 눈치를 보면서 조금씩 예배를 드렸다. 삼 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주 예배를 드렸다. 예배는 영적 호흡이죠. 육이오 동란 중 힘들지만 끝까지 예배를 포기하지 않은 축복 늘 기억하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